봄바람과 함께 찾아온 한일 가왕전은 단순히 가요 경연장이 아닌 한일 양국 간의 문화와 정서를 나누는 교류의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MBN 공동 제작으로 이루어진 이 프로그램은 한국과 일본 양국의 최고 가수들이 가창력을 겨루며 우정과 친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경연 외에도 관심을 끄는 한 가지 이슈가 있었으니 바로 가장 아름다운 가수 순위입니다. 일본이 SNS 중심으로 펼쳐진 이 흥미진진한 투표는 단순한 외모의 아름다움을 넘어서 가수들의 무대 아우라, 가창력, 무대 매너, 그리고 개개인의 독특한 매력까지 평가에 포함되었습니다. 과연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가장 아름다운 가수로 등극한 이는 누구일까요? 7위는 가수 마리아 4145표를 획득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마리아의 청아한 목소리와 감성 깊은 무대 매너에 대한 칭찬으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위 아우라를 신이 내린 보물이라고 칭하며 마리아가 한국 트로트 맛의 정수를 보여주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또한 그녀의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성과 아름다운 외모까지 모두 사랑받으며 일부 팬들은 일본 팀이 점수를 낮게 준 것에 대해 불공평함을 토로하며 마리아를 강력히 지지했습니다. 팬들의 응원 메시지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마리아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었고 마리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6위는 가수 별사랑으로 5482표를 획득했다. 별사랑의 무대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녀의 중저음 목소리와 감성적인 해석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특히 빈잔 공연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 곡을 통해 그녀가 보여준 가창력과 감성은 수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별사랑의 목소리가 얼마나 특별하고 독한지, 그리고 그녀의 노래가 얼마나 많은 감동을 주는지 공유하며 정으로 응원했습니다. 별사랑에 대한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그녀가 트롯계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5위는 가수 마이진입니다. 7142표를 획득했다. 팬들은 마이진의 무대를 보며 가슴이 두근거리고 눈물까지 날 정도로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마이진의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무대 매너, 그리고 그녀가 보여준 다양한 장르의 완벽한 소화력은 팬들을 놀라게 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를 세계적인 가수이자 이 시대에 또 없을 보물 같은 존재로 칭찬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마이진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지지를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이 마치 어린 왕자 같은 순수함과 사랑스러움을 담고 있다며 그녀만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매력에 푹 빠졌다고 말합니다.
팬들은 마이진이 매 무대마다 획기적이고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청률을 올리는 국민의 진으로 자리매김했다고 평가합니다. 마이진에 대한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그녀가 앞으로 더 많은 꽃길만 걷고 더 많은 성공을 이루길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4위는 가수 김다현으로 8228표를 획득했다. 김다현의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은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고 팬들은 그녀를 트롯의 미래 감성 천재라고 칭하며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로서 팬들의 마음에 큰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김다현의 뛰어난 모습과 가창력을 칭찬하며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김다현이 보여준 열정과 진정성은 많은 이들에게 힐링과 위로를 제공했으며 그녀의 음악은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김다현이 단순히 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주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녀의 무대 매번 팬들은 그녀가 선사하는 감성적인 순간에 빠져들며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3위는 가수 린 12,002표를 획득했다. 린의 무대가 열렬한 팬들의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수많은 팬들이 자신의 감동과 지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린의 노래가 자신들에게 큰 행복과 에너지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특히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해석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팬들은 린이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다며 그의 음악이 일상의 즐거움이자 위로가 되고 있다고 전합니다. 이렇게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 속에서 린은 한국 음악 씬에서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2위는 가수 박혜신으로 13,275표 획득했다. 박혜신 가수님의 최근 공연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녀의 깊은 감성과 허스키한 목소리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것 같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팬들은 박혜신 가수님의 무대를 소름 돋는 감성적인 명품 보컬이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성공과 우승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특히 그녀의 곡 현역 가왕을 듣는 내내 느껴진 감정의 깊이와 가창력에 대해 많은 이들이 감탄하였습니다. 1위는 가수 전유진으로 25,782표를 획득했다. 전유진 가수의 눈부신 활약은 팬들 사이에서 열렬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독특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을 느끼게 하며 그녀만의 매력적인 무대 매너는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전유진 가수를 향한 끊임없는 응원과 칭찬이 이어졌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음악에 위로와 행복을 느끼고 있다고 공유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가창력과 무대 아우라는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주목을 받으며 그녀를 향한 사랑과 지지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녀를 천재 보컬 군계일학 등으로 칭하며 그녀의 다음 무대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전유진 가수님의 무대를 기다리며 일주일을 버티는 힘을 얻는다고 말하며 그녀의 음악이 삶의 위로가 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한일 가왕전을 통해 우리는 한국과 일본 양국의 최고 가수들의 놀라운 재능과 매력을 보며 감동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경연에서는 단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가수들의 무대 아우라, 가창력, 무대 매너, 그리고 각자의 독특한 매력까지 평가되어 가장 아름다운 가수로 1위로 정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 중에서 도 가장 외모와 목소리가 아름다운 가수는 누구인가요? 각자의 취향과 감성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은 만큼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공연을 보며 가장 마음에 들었던 가수 그리고 그 이유를 함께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통해 우리는 양국 간의 문화적 교류와 이해를 더욱 깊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어떤 가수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활발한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봄바람과 함께 찾아온 한일 가왕전은 단순히 가요 경연장이 아닌 한일 양국 간의 문화와 정서를 나누는 교류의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MBN 공동 제작으로 이루어진 이 프로그램은 한국과 일본 양국의 최고 가수들이 가창력을 겨루며 우정과 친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경연 외에도 관심을 끄는 한 가지 이슈가 있었으니 바로 가장 아름다운 가수 순위입니다. 일본의 SNS 중심으로 펼쳐진 이 흥미진진한 투표는 단순한 외모의 아름다움을 넘어서 가수들의 무대 아우라, 가창력, 무대 매너, 그리고 개개인의 독특한 매력까지 평가에 포함되었습니다. 과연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가장 아름다운 가수로 등극한 이는 누구일까요? 7위는 가수 마리아 4145표를 획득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마리아의 청아한 목소리와 감성 깊은 무대 매너에 대한 칭찬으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위 아우라를 신이 내린 보물이라고 칭하며 마리아가 한국 트로트 맛의 정수를 보여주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또한 그녀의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성과 아름다운 외모까지 모두 사랑받으며 일부 팬들은 일본 팀이 점수를 낮게 준 것에 대해 불공평함을 토로하며 마리아를 강력히 지지했습니다. 팬들의 응원 메시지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마리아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었고 마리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6위는 가수 별사랑으로 5482표를 획득했다. 별사랑의 무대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녀의 중저음 목소리와 감성적인 해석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특히 빈잔 공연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 곡을 통해 그녀가 보여준 가창력과 감성은 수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별사랑의 목소리가 얼마나 특별하고 독한지, 그리고 그녀의 노래가 얼마나 많은 감동을 주는지 공유하며 정으로 응원했습니다. 별사랑에 대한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그녀가 트롯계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5위는 가수 마이진입니다. 7142표를 획득했다. 팬들은 마이진의 무대를 보며 가슴이 두근거리고 눈물까지 날 정도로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마이진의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무대 매너, 그리고 그녀가 보여준 다양한 장르의 완벽한 소화력은 팬들을 놀라게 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를 세계적인 가수이자 이 시대에 또 없을 보물 같은 존재로 칭찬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마이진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지지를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이 마치 어린 왕자 같은 순수함과 사랑스러움을 담고 있다며 그녀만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매력에 푹 빠졌다고 말합니다. 팬들은 마이진이 매 무대마다 획기적이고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청률을 올리는 국민의 진으로 자리매김했다고 평가합니다. 마이진에 대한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그녀가 앞으로 더 많은 꽃길만 걷고 더 많은 성공을 이루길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4위는 가수 김다현으로 8228표를 획득했다. 김다현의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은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고 팬들은 그녀를 트롯의 미래 감성 천재라고 칭하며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로서 팬들의 마음에 큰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김다현의 뛰어난 모습과 가창력을 칭찬하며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김다현이 보여준 열정과 진정성은 많은 이들에게 힐링과 위로를 제공했으며 그녀의 음악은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김다현이 단순히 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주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녀의 무대 매번 팬들은 그녀가 선사하는 감성적인 순간에 빠져들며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3위는 가수 린 12,002표를 획득했다. 린의 무대가 열렬한 팬들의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수많은 팬들이 자신의 감동과 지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린의 노래가 자신들에게 큰 행복과 에너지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특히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해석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팬들은 린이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다며 그의 음악이 일상의 즐거움이자 위로가 되고 있다고 전합니다. 이렇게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 속에서 린은 한국 음악 씬에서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2위는 가수 박혜신으로 13,275표 획득했다. 박혜신 가수님의 최근 공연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녀의 깊은 감성과 허스키한 목소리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것 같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팬들은 박혜신 가수님의 무대를 소름 돋는 감성적인 명품 보컬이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성공과 우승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특히 그녀의 곡 현역가왕을 듣는 내내 느껴진 감정의 깊이와 가창력에 대해 많은 이들이 감탄하였습니다. 1위는 가수 전유진으로 25,782표를 획득했다. 전유진 가수의 눈부신 활약은 팬들 사이에서 열렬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독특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을 느끼게 하며 그녀만의 매력적인 무대 매너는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전유진 가수를 향한 끊임없는 응원과 칭찬이 이어졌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음악에 위로와 행복을 느끼고 있다고 공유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가창력과 무대 아우라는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주목을 받으며 그녀를 향한 사랑과 지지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녀를 천재 보컬 군계일학 등으로 칭하며 그녀의 다음 무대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전유진 가수님의 무대를 기다리며 일주일을 버티는 힘을 얻는다고 말하며 그녀의 음악이 삶의 위로가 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한일 가왕전을 통해 우리는 한국과 일본 양국의 최고 가수들의 놀라운 재능과 매력을 보며 감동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경연에서는 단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가수들의 무대 아우라, 가창력, 무대 매너, 그리고 각자의 독특한 매력까지 평가되어 가장 아름다운 가수로 1위로 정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 중에서 도 가장 외모와 목소리가 아름다운 가수는 누구인가요? 각자의 취향과 감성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은 만큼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공연을 보며 가장 마음에 들었던 가수 그리고 그 이유를 함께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통해 우리는 양국 간의 문화적 교류와 이해를 더욱 깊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어떤 가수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활발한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